돈보다 생명, 산별의 희망, 보건의료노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8병동 북쪽 간호사 방교원.
710 병동 간호사 이순입니다.
코로나 시국에 전 직원분들이 수고해 주시고 계신데 임단협 마무리가 잘 돼서 다행입니다. 앞으로도 조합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노동조합이 하는 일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 노동조합에서도 조합원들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정보를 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하는 노동조합 만들어가요.
함께하는 노동조합 만들어가요.
그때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 노동이 존중받는
안녕하십니까 조합원 여러분, 지부장 정재범입니다. 2020년 임단협 잠정합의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중순부터 시작한 노사교섭은 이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조합원 여러분께 잠정합의안에서 설명드리고 11월 5일, 6일에 있는 조합원 찬반투표에 적극적으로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 교섭 요구안, 임금 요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기본급 외의 인상분은 코로나 사태 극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전 직원에게 각 20만원의 격려금을 지급한다는 문구로서 합의를 하였습니다. 51조 시역과 종업시간에서 부산 상교대 간호사의 근무시간을 8, 7.5, 8.5로 근무하는 시범병동을 운영하는 것으로 합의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통해서 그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4조 인수인계 시간 인정입니다. 기존의 상교대 근무자의 인수인계는 근무 시작 후 30분으로 설정이 되었었으나 이번 노사 합의를 통해서 근무 시작 전 30분으로 문구를 바꿨습니다. 이유는 초과 근무수당 발생 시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인수인계 시간을 근무시간 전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59조 청원휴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본인 및 배우자, 조부모, 외조부모 3일, 자녀와 그 자녀의 배우자는 이틀이었습니다. 그런데 자녀와 그 자녀의 배우자 사망도 3일의 경조사를 얻는 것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72조 교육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은 교육생 1인 수련 완료 시 7만원의 프리셉터 수당을 지급한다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단 교육생이 중도 퇴사 시 1개월 내에 퇴사를 했을 땐 4만원, 1개월을 넘어가면 7만원을 지급한다는 것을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규 간호사 OT 기간 중 최소 4일 이상은 프리셉터 및 프리셉터 인력을 본표당 인력에서 제외한다는 것을 합의했습니다. 단 이 프리셉터와 프리셉터의 제외 병동은 일반 병동으로 국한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노동조합과 협의한다. 갑작스러운 사직이라든지 사고로 인해서 프리셉트와 프리셉티를 근무표에서 제외를 못 시키는 상황이 생길 때는 노동조합과 협의한다는 것으로 문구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73조 선택적 복리후생 제도입니다. 기존의 복지 포인트가 50만원, 즉 500포인트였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5만원을 인상해서 550포인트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간호직 보건직 2급 정원의 팀장 인원수만큼 증원한다는 요구는 간호직 보건직 2급 정원 확보를 위해서 2020년 결산이사에서 안건에 상정한다는 것으로 병원에서는 간호직과 보건직의 2급 정원 확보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문구 정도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녀 고용 평등과 일 가정 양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각종 휴직, 휴가 등의 사용을 보장한다. 법에 근거해서 나오는 모든 정책에 대해서는 다 반영한다는 내용입니다. 단 법을 근거로 기존 근로조건을 저하시킬 수 없다는 내용을 문구를 넣었기 때문에 노동조합의 단체 협약보다 상이하지 않은 것은 무조건 단체 협약에 따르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40세 이상 간호사의 야간 근무를 시키지 않는다는 원안을 40세 이상 간호사 근속기간 10년 이상 시는 야간 근무를 시키지 않는다는 것으로 개정해서 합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선별진료소 격리병동 출입문 통제, 안심외래 등과 관련해서 보상책을 마련하고 소급 지급한다. 또한 노사 합의로 종합적인 운영 방향에 대해서 수립하여 시행한다는 문구는 노사협의에서 코로나19로 인한 여러 부서에서의 고충을 이제 대처를 하기로 했습니다. 선별진료소 파견하신 간호사 및 다른 직종에 계신 분들이 6만원 지급하다가 3만원으로 감액해서 지급해서 소급해서 감액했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 이제 재지급하는 것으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산 원무직 6명을 증원한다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응급실 1명, 중환자실 1명 증원한다는 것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상과 같이 합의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저희가 한 30개 정도의 요구안을 냈는데 실질적으로 합의한 것은 8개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나머지에 대해서는 다 철회를 했냐? 철회한 것도 있고 병원에서는 이미 시행 중이거나 앞으로 시행한다는 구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철회를 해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응급구조사 유엠 및 작업환경의학과 UM을 신설한다는 것은 병원에서 전반적으로 보건직에 대한 UM의 부족에 대해서 인식을 했고, 보건직 팀장들이 UM을 더 증원해 달라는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검토해서 그렇게 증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원내 환자 및 내원객 난동에 대처하기 위해서 청원경찰을 도입하자는 그런 요구안에 대해서는 병원에서는 보안팀을 더 증원해서 보강하겠다는 구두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철회를 했습니다.
또한 전산 셧다운 제도 보완한다는 것은 부산은 근무 시작 전 10분, 그리고 근무 종료 10분에 대해서 셧다운을 조금 늘려주기로 그렇게 이제 구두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철회를 한 것이고, 퇴근 시간 체크 전산화를 하자는 요구에 대해서는 전산 셧다운제와 맞물려서 앞으로 정시 퇴근 문화, 정시 출근 문화를 갖추도록 노력하겠다는 그런 병원 측의 약속을 받고 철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간접고용 비정규직의 직접고용 전환을 2020년 9월 30일까지 완료한다는 요구에 대해서는 이번 임단협 잠정 합의가 끝나는 대로 이제 다시 노사전 협의체를 꾸려서 간접고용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에 대해서 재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노사는 특수부서 지정에 대한 기준안을 마련한다 해서 특수부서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논의를 하기로 그렇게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IV 및 채혈 전담팀을 신설한다도 노동조합에서 철회를 했지만 간호부 자체에서 IV 전담팀은 이제 꾸리는 것을 검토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원무과 행정직 PRN 2명을 확충한다는 것은 내년에 다시 논의를 하고 하이패스 수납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적인 변화에 따라서 인원의 필요성을 따져서 필요하면 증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2020년 현장교섭 잠정 합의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 부족한 거 있지만 코로나19라든지 전공의 파업 때문에 병원의 재정적인 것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대승적인 차원에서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대원들한테는 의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1월 5일, 6일 이틀 동안에 조합원 찬반 투표를 거쳐서 다음 주에 본 합의를 할 예정입니다. 어쨌든 교섭 기간 중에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더 나은 합의서와 요구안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다 노동의 미래. We happy together.